2026학년도 고려대학교 입시 전형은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부 위주의 교과와 종합 전형뿐만 아니라 논술과 특기자 전형까지 포함해 다양한 기회가 제공됩니다. 그러나 그만큼 전형 간 차이와 세부 기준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모집 요강에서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최저 학력 기준, 복수 지원 가능 여부, 그리고 계약학과 운영 방식 등 여러 부분에서 변화가 눈에 띕니다. 특히 의과대학과 같이 일부 모집 단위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강화되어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계열별로 차별화된 선발 방식을 적용해 학생부 교과 성적, 서류 평가, 면접 등 다양한 요소가 입시 당락을 좌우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려대학교가 발표한 2026학년도 수시모집 요강을 근거로 핵심 변화를 네 가지 측면에서 간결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학생 부교과학교 추천 전형의 변화. 학교 추천 전형은 고등학교별 최대 12명까지 추천할 수 있으며 인문자연 계열 구분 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다만 영재학교, 예술고, 체육고, 특성화고 등 일부 학교 출신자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전형은 교과 성적 90%와 서류 10%를 일괄 합산해 평가하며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인문자연 계열의 경우 3개 영역 합 7등급 이내 한국사 4등급 포함, 의과대학은 4개 영역 합 5등급 이내로 설정되었습니다. 이는 성실한 내신 관리와 함께 수능 준비까지 철저히 요구하는 변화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2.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및 계열적합 전형의 강화. 학업우수 전형과 계열적합 전형은 모두 서류 중심으로 평가되며 특히 학업우수 전형은 서류 100% 일괄 선발 방식입니다. 계열적합 전형은 1단계에서 서류 평가 후 2단계에서 면접을 실시하는 단계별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는 학업 우수 전형의 경우 인문자연계열 8등급 이내 한국사 4등급 포함, 의과대학은 5등급 이내로 유지됩니다. 즉, 학업 우수 전형은 내신과 비교과 활동 전반에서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는 데 초점을 두고 계열적합 전형은 지원 계열과의 연계성을 더 중시하는 구조로 변화했습니다. 3. 논술 및 특기자 전형 운영. 논술 전형은 여전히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기회입니다. 2026학년도에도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3개 영역, 합 8등급 이내 한국사 4등급 포함을 충족해야 하며 논술고사는 인문자연 계열 모두에서 시행됩니다. 특기자 전형 중 디자인 조형학부는 수능 최저를 적용하며 체육교육과는 실기 중심으로 선발됩니다. 이는 학생부 성적만으로 경쟁하기 어려운 수험생들에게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4. 계약학과와 특수 전형의 확대. 2026학년도 모집에서는 반도체공학과, 차세대통신학과, 스마트모빌리티학부 등 기업 협약 기반의 계약학과 운영이 눈에 띕니다. 이들 학과는 정원 외 선발로 이루어지며 기업과 연계된 특화 교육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이버 국방학과는 국방부 후원으로 운영되며 졸업 후 장교로 복무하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계약학과는 등록금 지원과 취업 연계라는 장점을 갖지만 특정 의무 복무 조건이나 전공 연계에 따른 제한이 있기 때문에 지원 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2026학년도 고려대학교 입시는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 특기자, 그리고 계약학과 전형까지 다양하게 운영되며 수능 최저 학력 기준과 면접, 서류 평가 기준이 세밀하게 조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수험생들은 본인의 강점에 맞는 전형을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본인에게 최적화된 준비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